서브 tapping machine WTM-M3에 M16 회전 반경 1100 모델 온라인 판매가 있어 여러분께 잠시 설명해 드리고 작동에 대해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박스에서 신품을 이렇게 뺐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작동 검수는 하고 출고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뺐습니다. 그리고 지금 M8에 전진 RPM 8이니까 조금 높여 볼게요. 한 200 하고 후진도 한 200 하겠습니다. 그리고 300이네요. 200 하고 tapping 깊이는 좀 깊게 가볼게요. 한 30mm 하고 auto mode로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속도가 지금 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17, 18, 19, 20, 25, 30 back turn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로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구매자분께서 좀 참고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신품 검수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